이 건축적이나 리모델링 어떤 기술적인 것보다는 도서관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옛날 시청사가 도서관으로 바뀌는 과정, 그리고 사실 저 건물이 나중에 아시겠지만 80년이 넘은 건물인데요. 그런 건물을 리모델링하는 과정, 그리고 그게 또 서울 광장하고 맞물려 있다는 그런 여러 가지 사정이 도서관으로서의 리모델링이라고 하는 좀 특이한 현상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좀 설명드리고 좀 의견도 좀 여쭐 수 있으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넘어가 주시죠. 예, 여기 있는 것처럼 지금 너무나 잘 아시는 거겠지만 서울시 옛날 청사입니다. 이게 근데 지금 저 위쪽은 이제 신청사 공사하는 그런 과정 중에 있었죠. 신청사도 이제 지난 몇 달 전에 개관을 했고요. 사실 상당히 많은 논란들이 있어 여기 있는 분들은 아마 그 과정을 충분히 잘 아시고 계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시민으로서 그런 논란을 들었다가 이제 대표도서관 건립을 맡아서 이제 준비를 했었습니다. 전체 대지 면적 이런 것들은 저기 적혀 있는 대로 그렇고요. 저희 본관동이라고 지금 표현되어 있는 게 지금 대표도서관 자리입니다. 그 도서관으로 바뀐 거죠. 옛날 청사. 18,977평방미터 정도 됩니다. 면적이. 본관동 도서관만 말씀드리면 지상 5층. 저게 이제 표현이 굉장히 다른데요. 저도 4층이라고 하다가 5층이라고 하다가 7층이라고도 하고요. 저 건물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업기간은 2006년 5월 달부터 2012년 8월까지 이제 리모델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신청사는 이제 신축을 한 거고요. 도서관은 리모델링을 한 겁니다. 삼성물산 컨소시엄에서 했고요. 본관동 사업비가 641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4층에 옥탑이 2층에 있던 그런 건물, 예전에 이렇게 밑에 보시면 좀 고풍스러운 사진들에 저기 아주 오래된 건물이라서요. 그것들을 저렇게 이제 변경을 해서 추가로 이제 대표 도서관을 했고요. 대표 도서관을 쓰는 그 면적은 한 9,800 정도 됩니다. 추진 경과는 잠깐 그래도 설명을 잠깐 드렸습니다만 2007년도에 이제 시에서 이제 신청사를 짓기로 하면서 구청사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논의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저도 그거는 전해 들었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도서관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그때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는 사실 도서관법이라고 하는 도서관에 관한 법률 중에 광역자치단체죠. 시도는 지역의 도서관 정책을 총괄하거나 지원하는 의미의 그 도서관, 대표 도서관이라는 걸 건립 또는 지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시도는 지정한 데도 있고 한데 서울시는 그 당시에 이제 신청사 개축하고 맞물려서 아마 신설하고 맞물려서 구청사를 대표 도서관으로 하자 이렇게 결정하신 게 요인이 작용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도서관인데 저게 이제 등록문화재입니다. 2003년도에 이제 시 지정 등록문화재가 돼가지고 이제 문화재위원회하고 이제 많은 협의를 거쳐서요. 네, 그래서 여러 단계를 거쳤습니다. 이제 변경 사항도 있는데요. 예. 그래서 결국은 한 장 넘겨주시면 최종적으로는 이제 그 주요 부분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리모델링하는 걸 결정을 해서 2008년도부터 이제 리모델링에 들어가서 이제 2012년 8월에 준공을 했고 10월 26일 날 이제 개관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전체적으로 조감도는 이렇습니다. 이제 막 너무 저기 앞에 예. 예. 잠깐만 전에 거 보여주시면 뭐 다 혹시 와보신 분들 많이 계시죠? 특히 아마 건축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저희 도서관 리모델링도 관심이 있으시지만 신청사에 대해서도 관심이 굉장히 많으셔서 많이들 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지금 돼 있고 앞에는 사실은 저렇게 잔디밭으로 돼 있지만 실제로는 둥그런 타원형의 이제 광장의 자리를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다 끝나진 않았습니다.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저희 그 본관동 지하는 아직도 공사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공사가 내년 1월쯤 다 끝나면 이쪽에 시청역하고 저쪽에 을지로역에서도 바로 또 접근이 가능한 완전히 이제 그 교통도 다 정리가 되고 접근도 굉장히 용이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다음. 예, 도면으로 보면 이제 동선 계획은 저쪽 뒤에가 신관동이고요. 혹시 뭐 이게 좀 이렇게 신관동이고, 신관동은 저렇게 이제 그 1층하고 저기는 가장 아마 많이 들으셨겠지만 그 가든 수직 정원이 있거든요. 수직 정원이 있고 거기에 이제 시민들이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하고 8층, 9층 이런 데는 시민 개방 공간이고요. 뒤로 이제 사무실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접근은 이제 이게 주 출입구고요. 이쪽은 이제 지하로 해서 이쪽 을지로역으로 가는 이제 출입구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는 저기 이제 직원들이 주로 사용하는 이제 뒤에 출입구가 있고, 본관동은 여기 도서관은 이쪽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주 출입구고요. 여기가 이제 부출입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옥상들이고요. 예. 이제 제가 이제 뭐 주로 이제 그 도면으로 그냥 간단히 간단히 저희 이제 이게 도서관이기 때문에 도서관을 리모델링하는 과정 잠깐만 말씀드리면요. 여기 이제 주 출입구가 있는데 이 출입구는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이게 들어오면 바로 1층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게 1층으로 들어가는 분들이고요. 이게 이제 2층으로 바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들어오면 1층은 잘 보이질 않고요. 2층은요. 바로 2층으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옛날 청사가 아마 그렇게 되어 있고 이 뒤가 사실은 태평홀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홀이 있었는데 태평홀은 논란 끝에 철거를 하고 지금은 지하로 이제 이전하고 있습니다. 지하에서 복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 이제 1층으로 들어오면 이 좌측으로는 일반 전시실이라고 하는 자료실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제 기획전시실, 장애인 전시실을 뒀습니다. 여기 사실 장애인 자료를 둔 거는 여기가 장애인들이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휠체어나 이런 게 계단이 바로 있고요. 뭐 거기다 또 뭐 설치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들어오면 또 바로 계단이고요. 여기 또 계단이 있고. 이게 그래서 이제 장애인이나 뭐 휠체어나 이런 분들은 이제 뒤로 해서 바로 이쪽 부출입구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장애가 전혀 이제 그게 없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바로 장애인 자료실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기획전시실을 이제 시민들이 이제 들어와서 편하게 접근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이쪽은 이제 주로 뭐 화장실들이 되어 있고요.
이 안에서는 여기는 이제 이쪽은 이 건물의 전체적으로는 이쪽은 다 그 사무실로 다 배치했습니다. 모든 층이. 이쪽만 이제 도서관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도면에서 보시겠지만 이 내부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 넘겨주시죠. 2층으로 보시면 이제 일반 자료실 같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일반 자료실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주제가 아래층하고 위층하고 이제 주제가 달라서 서로 이렇게 구분해 놓은 거죠, 층으로. 그리고 내부에는 이제 그 계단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2층으로 사실 그래서 2층이 주요 메인 어떤 로비 같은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는 북카페, 그다음에 디지털 자료실 이렇게 배치를 해뒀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무실 내부고요. 그다음 여기도 참 여기 다른 거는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에 지금 2층으로 해서 신청사로 연결하는 브릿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서관에 들어와서 일로 여기가 광장이거든요. 광장에서 도서관을 통해서 들어오면 바로 신청사까지 2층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 통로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사실 이게 필요한지 안 한지를 사용해 보면 좀 그렇거든요. 그냥 바로 1층으로 해서 나가도 바로 이쪽에 또 출입구가 있는데 여기다 2층으로 해서 아마 태평홀의 어떤 의미를 그대로 담아놓은 게 아닌가, 실제로 여기 태평홀이 있던 자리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짐작컨대 그렇습니다. 다음 넘겨주시죠. 3층은 사실 우리 도서관에서 가장 흥미로운 공간입니다. 제가 보면 이제 문제적 공간이라고 제가 저 스스로 약간 표현을 하는데, 여기가 이제 보건 공간입니다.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여기가 시장실, 접견실, 그리고 기획상황실이라고 하는 예전에 이게 청사로 서울 경성부 청사부터 서울시 청사까지 거의 80년을 사용했던 건물이기 때문에 그 역사성을 이 건물 자체가 이제 역사성을 갖고 있긴 합니다만 여기에 어떻게 보면 집약해 놓은 거죠. 시장님이 근무하시던, 그래서 가장 최근까지도 이제 리모델링하기 직전까지도 근무하시던 곳이기 때문에 그런 공간을 그대로 복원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시민들에게 완전히 개방을 해서 이용하는 공간이고요. 이쪽은 여기도 이제 여기 보시면 사실 2층에서 제가 설명 안 드렸는데 2층부터 4층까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다 건물 이렇게. 그래서 자연 채광을 하게 돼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2층부터 옥탑까지 뚫려 있습니다. 사실. 도서관 공간으로서는 좀 여러 가지 고민거리가 있는 공간인데, 예. 여기 서울기록문화관이라고 하는 공간은 무엇을 하는 것이냐면 여기 있는 것처럼 서울시의 행정기록물들을 전시하고 열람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소위 말해서 기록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서울시에서 굉장히 많은 기록물이 생산되는데 사실 다 이제 시민들이 접근하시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록관도 아직 공식적으로는 없고요. 그래서 저희 도서관 안에 이제 기록관 성격을 갖는 전시, 주로는 전시입니다만 그런 공간을 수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서울자료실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도서관의 특징이 대표 도서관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일반 공공도서관과 다른 점이 있다면 여기는 이제 서울에 관한 모든 자료들, 서울에서 발간한 자료, 그리고 서울에 관한 자료 이런 것들을 전부 여기서 수집을 해서 보존하고 제공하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도서관 기능이고요. 사실 여기는 약간 박물관적 기능이 있고 여기는 기록관의 기능이 있어요. 사실은 그 세 가지의 어떤 그런 역할이 이 한 층에 다 지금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저희 서울도서관의 3층은 사실 굉장히 실험적이고 또 도전적이고 좀 문제, 과제적이고 뭐 그런 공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4층을 보면 4층은 이제 자료실은 세계 자료실 하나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글로벌 도시를 지향하는 서울시의 성격에 맞게 세계 각국의 자료들을 이제 수집해 놓고 있고요. 여기 이제 사서교육장, 세미나실, 조그만 회의실이 하나 있고요. 여기 이제 사무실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서울시 저희 도서관하고 또 다른 서울시의 어떤 그런 전산 쪽 그런 장비들이 여기 있어서 이제 여긴 또 도서관 관할구역은 아닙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5층입니다. 이게 4층까지가 도서관의 기능들을 하는 자료실이 배치되어 있고요. 5층은 요게 이제 이게 옥탑 부분인데, 중앙 부분인데, 여기는 옥탑이고, 요게 이제 그 돔입니다. 네. 여기는 그래서 이게 전시실로 표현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이 리모델링 한 거기 때문에 예전 건물의 그 리모델링 과정에서 이렇게 남겨진 뭐 각종 부자재나 이런 것들을 여기다 전시를 해서 이 건물의 역사성들을 좀 둘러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벽도 일부분 그대로 복원해 놓고요. 각종 거기 쓰였던 부자재, 뭐 이 벽에다 발랐던 초벌지 같은 것도 다시 끄집어내서 몇 장 여기다 비치도 했고요. 뭐 사용하던 문 이런 것들도 다 여기다 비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전시 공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좌측 우측은 다 정원으로 만들어서 이제 꾸며놓고 있습니다. 네, 저희 도서관은 이제 지하가 있는데요. 이 지하는 이제 전체적으로는 그 신청사든 저희 본관동에서 다 1층부터 4층까지가 지하 4층이 있습니다. 도서관도 지하 4층이 있는데 지금 여기 말씀드린 건 1, 2층은 여기 저희 도서관뿐만 아니고 저기 신청사까지 다 포함해서 이 전체죠. 이 전체를 포함해서 이만한 공간이 두 개 층이 시민청이라고 하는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지금 리모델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있던 태평홀도 지하 1, 2층에 넣어놓고요. 그래서 시민들이 뭐 거기 요새 신문에도 났습니다만 결혼식도 저렴하게 결혼식도 신청받아서 하고요. 뭐 갤러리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또 아무래도 서울이라는 도시가 역사적인 도시다 보니까 이렇게 공사하는 과정에서 옛날 유구 같은 게 나왔거든요. 이제 그런 거 전시하는 공간도 있고 여러 가지 다목적으로 쓰이는 그런 것이 1, 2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중에 지하 3층에 이만큼의 부분을 이제 보존서고라 해가지고 밀집서가로 해가지고 지하에 책을 보존할 수 있게 했습니다. 지하 4층 하나 더 내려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지하 4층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보존서고를 일부분 갖고 있어서, 네. 저희 도서관이 그래서 장서 수장 능력이 총 이 지하 보존공간까지 쳐가지고 70만 권 정도가 되는 걸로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주요 공법이라 했는데 제가 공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아마 이게 서울도서관이라고 하는 그 도서관의 가장 큰 특징이 여기에 아마 파사드라고 이제 하는 그 벽면일 것 같습니다. 이게 벽면은 실제로 이제 뭐 일부분은 이제 나중에 아마 보강도 했을 텐데 1926년에 준공 당시의 벽들이 상당히 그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걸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이거는 보존 공간으로 이제 보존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게 역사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들어오면 바로 이 안에는 전부 소위 말하는 이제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벽면 서가가 있습니다. 이쪽 반대편은 전부 벽을 이제 따라서 서가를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뭐 1층부터 4층까지 전부 서가가 한 통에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진 않고요. 다 층층이 나눠져 있는데 여기 지하 1층하고 2층의 그 연결 그 공간이 있습니다. 그 계단, 그 공간만 2층이 다 벽면이기 때문에 한쪽 벽면은 높은 데는 한 6m 정도 되는 굉장히 높은 책 벽면이 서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제가 들은 바로는 이제 역사와 그래서 과거에서 들어오면 바로 도서관이라고 하는 미래의 어떤 그런 창조 공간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 건축 안에 담았다, 리모델링 안에 담았다라는 그런 설명을 저도 들었고요. 예, 이 부분도 이제 나눠 예. 다음. 전체적으로 이제 제가 이거는 아마 자료에는 썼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저도 이제 배웠습니다. 뜬구조 공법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여기 여기도 이제 보시겠지만 요게 이제 파사드 벽면이죠. 그리고 요게 이제 중앙 홀 부분입니다. 요 부분을 그대로 남겨놓은 상태에서 공사를 한 거거든요. 근데 원래는 지하가 없던 건물이니까 이제 지하를 파야 되는데 지하를 파기 위해서 이거를 전부 이제 이렇게 지지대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뜬 건물을 띄워놓고 그러고 나서 지하를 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상당히 시간과 아마 노력이 많이 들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뜬구조 공법에 대한 설명이 저희 5층에 오면 계속 이제 동영상도 있고 뭐 전시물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보러 오시는 분들도 꽤 됩니다. 저는 뭐 건축 전문이 아니라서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그래서 굉장히 이 부분이 이제 얘기가 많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만 있던 건물인데 여기에 이제 지지대를 박아서 이걸 올려놓고 이만큼의 이제 지하를 다시 새로 다 만든 거죠. 그래서 뜬구조 공법이라고 여기 이제 철거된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지하 1층에 이제 1, 2층 시민청으로 이제 내려가서 복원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뒷부분에 이제 좀 쓰면서 사실 그 건축적으로 리모델링이야 이제 기술적인 측면들이니까 좀 더 전문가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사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입지라고 저는 도서관에서 이제 그게 건축이든 리모델링이든 사실 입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조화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가만히 있어도 뭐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사실은 건물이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을 초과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고요. 특히 주말에는 뭐 서울광장을 끼고 여기도 이제 같이 있습니다만 사실 서울광장을 끼고 있기 때문에 서울광장은 1년에 거의 매일 행사가 있거나 집회가 있거나 뭐 아니면 시민들이 주말에는 뭐 굉장히 많이 모이시고요. 지금은 이제 앞에 스케이트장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서울광장이 시민들의 어떤 굉장히 자유로운 집합의 공간인데 그 공간 바로 앞에 가장 또 조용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가장 또 그런 도서관이 바로 앞에 있어서 그런 서로 다른 기능들이 이게 사실 맞물려 있긴 한데요. 서로 다른 기능이 그리고 또 뒤에는 바로 또 도서관하고 광장만 있는 게 아니라 청사도 있습니다. 사실은 어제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만 앞에서 이제 그 무슨 어떤 의견 표현이나 집회가 있으면 청사를 접근을 좀 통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거 뭐 많이 보셨겠지만 그렇게 되면 도서관이 이제 그 통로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2층으로 통할 수 있으니까 들어와 보실 수 있습니다. 들어와 보시면 2층으로 이제 통해서 가겠다 막 이런 요구들을 하면 이제 도서관 안이 갑자기 이제 어떤 그런 장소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그런 문제가, 그렇다고 도서관의 문을 막으면 또 도서관에 들어오는 길이 없습니다. <laughs> 뒷문이 있지만 그 뒷문은 청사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청사를 막으면 또 도서관도 막게 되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이제 좀 굉장히, 그래서 과연 도서관의 입주로서 이제 접근성이 굉장히 필요해서 사실은 어떤 신문 보도에 의하면 앞으로 도서관은 이렇게 져야 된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에 졌기 때문에 뭐 사실은 굉장히 도서관으로서는, 왜냐하면 굉장히 개방적인 공공공간이라서 그런 시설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데 서울광장이라고 하는 것과 맞물려서는 또 많은 고민들이 좀 있습니다. 두 번째가 열린 구조인데, 혹시 이제 제가 이게 동영상이나 이렇게 화면을 못 보여드렸는데 저희 그 도서관 안에는 일체 사무실 빼고는 문이 없습니다. 자료실 간에도 문이 없어서 자료실도 다 그냥 오픈되어 있고요. 그냥 바로 그냥 다 펴져 있습니다. 그리고 1, 2층도 다 이렇게 열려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내부적으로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뭐 소음도 많고요. 그러니까 또 아까 말씀드린 2층부터 4층까지 막 옥상까지 전부 이제 뚫어놨기 때문에 1층, 2층에서 뭐 소음이 발생하면 4층, 5층까지 막 다 울리고, 이런 개방성이 과연, 그러니까 그 뜻은 이제 저희가 충분히 이해하지만 실제로 이제 운영하다 보니까 과연 이렇게 도서관을 이제 그 리모델링 했을 때 적절한가에 대한 생각은 좀 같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또 마감 전에 자료실은 전부 다 마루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데 이게 또 걸을 때마다 소음이 많이 나서, 그 다음에 자재, 전체 기본 자재는 또 중앙으로는 다 돌이거든요. 대리석 같은 거 돌로 돼 있기 때문에 이 도서관에서의 이 마감재 문제 같은 것들이 이제 특히 이제 소리, 걸을 때 이제 바닥재 같은 경우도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 고민이 좀 되는 문제입니다. 서로 다른 기능을 한 공간에 배치한 건데, 이제 제가 이제 아까 1층, 2층, 3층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3층과 4층은 이제 이렇게 각 실이 다 독립적인 기능을 갖고 있지만 1, 2층은 자세히 기억하시면 다 두 가지 이상의 서로 다른 기능이 같이 있습니다. 이게 특히 이제 기획전실하고 장애인실, 기획전실은 좀 약간 소란한데 장애인 자료실은 사실 좀 굉장히 정숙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배치했을 때, 저도 이제 제가 배치를 뭐 최종적으로 결정했습니다만, 또 그렇다고 장애인실을 뭐 2층, 3층으로 이렇게 좀 조용한 걸 배치한다고 했을 때 또 동선의 문제가 좀 있고요. 그래서 그런 고민들이 있고, 또 2층에는 북카페하고 디지털 자료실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카페라고 하면 굉장히 좀 정말 이제 그 편리하고 쉼터 기능인데, 거기에 이제 또 디지털 자료실에서 또 뭐 여러 가지 영화도 보고 검색도 하는 이런 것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문제제기도 있고요. 특히 이제 더 큰 문제, 더 큰 어떤 그런 지적은 뭐냐면, 저희 일반 자료실을 거기 쓱 제가 보셨는데 아무것도 말씀 안 드렸지 않습니까? 어린이도 같이 이용하고요. 유아도 같이 이용하고 청소년, 어른도 같이 이용하고 다 같이 이용합니다. 그냥. 그러니까 보통의 도서관은 어린이실은 주로 다 보통은 따로 있죠. 그래서 거기서만 애들이 이제 자유롭게 이용하는데, 저희는 그런 공간이 따로 구역이 없습니다. 그냥 공간 안에서 그러니까 진짜 아예 어린 나이부터 시작해서 아주 연세 많으신 어르신까지 다 한 공간에서 그냥 주제에 따라서 이렇게 약간의 서가 배치가 다르긴 합니다만 그 안에서 같이 이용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좀 많이 불편하시는 경우가 초기에 있습니다. 익숙치 않아서. 그래서 근데 한 달쯤 지나니까 뭐 약간은 좀 정리가 되는 것 같긴 합니다만 이제 그런 것들이 적절한가, 적절했는가, 뭐 적절한가, 뭐 이런 것에 대한 고민들이 좀 있고요. 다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서울광장, 도서관, 신청사 이렇게 서로 다른 기능, 다른 방식으로 운영되고 다른 시간대로 운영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정말 같이 거의 한 몸처럼 붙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갖는 이제 새로운 실험 이런 것들이 아마 저희 서울도서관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제가 서울도서관에서 기술적인 측면은 리모델링은 잘 말씀드리지 못했고, 예, 제가 이제 그 리모델링하고 도서관으로 준비하면서 그 각 실의 배치한 내용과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운영하면서 이 도서관으로서 옛날 청사를 도서관으로서 리모델링 했을 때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저희가 좀 고민하고 있는 문제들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기회가 되시면 좋은 또 방안들이 있으면 말씀을 주시거나 하시면 저희들이 계속적으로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